안녕하세요. 제가 하루 영상에서 하루 파트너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죄송합니다. 필요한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보다 하루를 많이 쓰더라고요. 일단 그것도 있어. 재화가 너무 부족한 것도 있어요. 뭔가 캐릭터는 많은데 키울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이미 잘 키워둔 하루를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루 고점을 조금이라도 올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뽑게 됐습니다.
아, 아름다운 등대 빛이.
하루한테 맞는 파트너를 뽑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고점은 올려줘야 되니까. 일단 하루가 쓸 수 있는 파트너 스칼렛이랑 아스테리아가 있는데, 직전에 담당 전투원의 카드를 사용했다면 이것만 보면 나쁘지 않죠? 잠깐만, <laughs> 스칼렛이 더 좋은 것 같냐? 일단 텍스트만 보면은 피즈 많이 해주고 좋을 것 같은데 좀 귀찮은 점이 있죠. 담당 전투원 카드 사용해야 되고, 어떻게 다른 전투원 카드 사용하면 집중이 또 제거되고 귀찮은 점이 있는데, 아스테리아를 보면 간단하죠. 앵커슛 피증 이십오 퍼센트 되고 분쇄 카드 피증 십 퍼센트 되니까 피증이 그냥 삼십오 퍼센트가 된다. 뭐 안 해도 쉽게 쓸 수가 있고, 에고 스킬도 피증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까지. 이게 잘못 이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플러스 이십이 십 스택 된다는 게 아니라 십 스택이 돼서 플러스 이십 된다는 뜻입니다. 무지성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카드다. 그래서 아스테리아 좋습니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날 거미줄에 걸리면 어디 볼까요? 규칙 위반이에요. 까요? 최선을 다할게요. 온 힘을 모아 갑니다. 등대 빛으로. 규칙 위반이에요.
단순히 프리실라랑 비교해봤을 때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리토치카 바돌이랑 비교해봤을 때는 평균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강하더라고요. 리토치카, 패스파트너, 아스테리아 이렇게만 비교해봤는데 아스테리아 생각보다 좋아요. 실제로 아스테리아 쓰시는 분들도 체감은 훨씬 좋으실 것 같은데요. 하루 메커니즘 자체가 간단해서 그런지 아스테리아도 무지성으로 쓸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리토치카도 뭐 회수 계속해서 고점 찍으면 딜 좀 많긴 한데 그런 상황이 항상 나오진 않으니까요. 평균 고점 높은 아스테리아 뭐 장만하셔도 나쁘지 않지 않나. 이거 기간은 지났긴 한데 마일리지로 사기는 좀 아까울 수 있다. 마일리지 그거 뽑기로 계산해보면은 몇백 뽑인데 진짜 마일리지 남는다 하시는 분들은 뽑을만 하다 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